주님을 아는 것이, 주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아는 것이 축복의 지름길이다. 우리 마지막에 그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좁은 길, 높은 길, 험한 길. 그 믿음의 여정이 좁은 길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그 길을 가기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그때 가장 제 베프죠. 가장 좋은 친구였던 심지학이라는 동역자를 만나게 되고 그 친구와 함께 우리 졸업하면 의료선교사를 가자 이렇게 뜻을 맞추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레지던트 1년차 때 악성 임파종이라는 병에 걸리게 되었고 3년차 때 1999년 벌써 20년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전화를 하더니 관태 미안하다. 같이 못 갈 것 같다. 네가 내 몫까지 해달라는 유언을 남기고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시골에 가서 아주 오지 이런 데 가서 진단을 내리고 거기서 치료받을 수 없던 환자들을 거기서 치료해 줄 때 그 환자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가서 복음을 조금씩 조금씩 전하고 그래서 그 환자가 믿음의 결단을 한 그런 환자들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일하는 제자들이 의대에서 저한테 수업을 받으면서 제가 의료봉사, 의료선교 데리고 다니면서 전도해서 가정교회 교인으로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믿음에 대해서 모르다가 믿음을 갖게 돼서 그 친구들을 세례를 줄 때 그 친구들이 헌신해서 나도 의료선교사가 되겠다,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들고 가겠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때 가장 보람스럽습니다. 특별히 사회주의에서 이렇게 넘어오면서 혜택받지 못하는 소외된 많은 환자들이 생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이 호스피스와 혈액투석을 필요로 하는 환자들입니다. 가장 도움이 필요한 호스피스 환자와 혈액투석 환자들을 돕기 위해서 이 병원을 설립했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기도했으면 하나님, 이렇게 살릴 수 있는 환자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병원을 조금 더 키우고 싶습니다. 더 키워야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땅을 허락해 주셨고 이제 증축을 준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6층짜리 건물로 50병상 규모의 준종합병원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 병원을 세우는 일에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한셈치고
그래서 하나님, 저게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종합병원도 짓고 제가 의과대학도 짓고 그러고 싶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서 그래, 내가 이 땅을 허락했다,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럼 돈은요? 이거 7억 정도 드는데 돈은요? 그랬더니 재정도 너에게 이미 허락했다. 그런 기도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재정 놓고 기도하지 마라. 그래서 제가 설마 제가 어머니께 유산받은 땅이 있는데 그걸 직전에 그걸 팔아서 한 10억 정도가 제가 돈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선교사들이 노후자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노후자금으로 주신 거구나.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머니 유산을 받은 걸 잘 이렇게 보관하고 있었는데 설마 그걸로 이거를 사라는 말씀은 아니시겠죠. 네. 저도 뭐 제가 오래 살아보진 않았지만 제가 이 선교사회에서 개인 선교사가 자기 노후 자금을 털어서 땅을 샀다더라는 얘기는 듣도 보도 못했는데 바로 다음날 큐티하는데 주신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었습니다. 전토를 드린 자는, 그것도 딱 다음날 어떻게 그렇게 콕 집어서 얘기하시는지. 그래서 제가 순종함으로 드려서 이 땅을 사게 된 것입니다. 아까 그 마지막 사진 주십시오. 그래서 저런 종합병원과 의과대학을 짓고자 합니다. 저는 저 종합병원과 의과대학이 로제타홀 기념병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제가 이제 고려대학을 졸업했는데 고려대학이 로제타홀 선교사가 여자의학 강습소를 만든 것이 흘러 흘러 고려대학이 됐고, 저는 이 로제타홀 선교사의 후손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미국 감리회에서 온 감리교 선교사셨고 남편이 죽고 딸이 죽었지만 선교지를 떠나지 않고 38년을 이 땅을 섬겼던 로제타홀을 기념하는 저런 종합병원을 세우기 원합니다. 저거 예산이 얼마일까요? 제가 계산해 보지 않았지만 제가 기도합니다. 주님, 700억입니다. 왜 700억일까요? 땅 사는데 7억 들었습니다. 100배로 주신다 그랬으니까 100배로 갚아주시나 안 갚아주시나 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저 병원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 큰 우물 만들면 더 많은 양떼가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아무런 갈등이 없어요. 물맛 좋은 우물 파고 십자가의 은혜가 넘치는 우물 파고 거기에 학교도 만들고 병원도 만들고 콘서트홀도 만들고 운동장도 만들고, 그래서 물 먹으러 온 양떼들이 운동도 하고 쉬고 치유도 받고 교육도 받고 그런 복합 선교단지가 되면 너무 좋겠다. 주님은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우리가 선교에 대한 프레임을 좀